자, 상판 높이 32cm, 북한기 높이당 50, 약 43cm 정도 됩니다. 이게 하나가 하나씩 쌓일 때마다 정말 위험하게 올라가겠습니다. 자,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많은 응원 박수 많이 부탁드리고, 여기 현장에 계신 분들도 환호 한번 주세요. 뭐요? 자, 준비 운동 한번 하시고. 준비 없습니까? 준비 운동. 자, 준비 운동 끝. 다리 찢기. 네, 됐어요. 자, 기본적인 동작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기본적인 동작. 예. 자, 우리 잠깐 음악을 바꿔야지. 이럴 때는. 짜자잔 짠. 그는 누구인가? 자, 추억의 서커스 지금부터 올라갑니다. 자, 보세요. 자, 돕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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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아직도 살아있어요. 이야, 역시 멋있다, 멋있어. 자, 지금부터 여기 진행되겠습니다. 자, 올라가서 그냥 있는 물구나무를 섭니다. 여러분들. 자, 잘 보세요. 정말 중심이 안 잡히면 안 됩니다. 자, 뜨거운 박수 한번 주세요. 자, 하나에 올라갔습니다. 이야. 와우. 살아있다, 살아있어. 잘한다, 역시. 자, 이번엔 두 개. 두 개 갑니다, 두 개. 잘 잡아주세요. 북만 잡는 게 아니라 사람도 잘 봐야 돼요. 북만 잡는 게 아니라. 예. 자, 다시 한 번 더. 자, 이럴 때 박수! 자, 하나 더.
예, 아주 위험한 순간입니다. 절대 어린이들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집에서 또 좋아하다가 큰일 나요. 어린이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북이 중심이 엄청 힘듭니다. 왜? 가죽이기 때문에 흔들려요. 엄청나게 힘듭니다. 자, 올라와요. 올라와서 잡아요. 자, 우리 지원자 한 분만 도와주십시오. 우리 남자분 한 명이 좀 도와줘서 좀 잡아주실 분, 건장한 체구의 남성분, 현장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한 분. 자, 지원자 한 분. 네. 예, 아주 힘이 세실 것 같습니다. 자, 두 명 그렇죠. 예, 잘 잡아주세요. 북이 굉장히 많이 흔들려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 어렵습니다, 저게. 자, 여러분들, 자, 리허설 없이 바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박수! 하나 더 하려고요? 하나 더? 공기가 좋지, 거기가. 공기가 좋던데. 하나 더? 하나 더 하려고, 진짜? 닿지? 어? 아, 다? 그래도
내가 아무리 떼까려도 여기까지 간다. 내가 아무리 떼까려도 여기 뜬다고 다리가.
아, 다리가 단다고? 축하해. 그러는 기념에서 한 번 더 하는 게 어때? 사랑해. 예. 자, 한 번 더, 하나 더 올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잠시 후에 이거 묘기가 끝나고 엿을 하나 한번 팔 건데 여러분들 도망가면 사람도 아니에요. 자, 내려옵니다. 하! 내려오는 것도 만만치가 않아요. 자, 하나 빼고 치워주시고. 자, 뜨거운 박수 한번 주세요. 함성도 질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고생하신 두 분 남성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드리면서 마지막 북 자! 자, 장군님 마이크 주세요. 뛰세요. 마이크 주세요. 자, 우리 단장님께 뜨거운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하나 더 할 거예요. 아유, 뭘 자꾸 주고 그래요.
맛배기입니다.
네. 진짜 이거 보고 또 토끼냐 금방. 뭐 가다 생기나 확 터져라. 자, 이번에는 제가 우리 한이품바를 조금만 가르쳤어요. 네, 그래서 아유, 자꾸 그러지 마셔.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맛보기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함성 한번 더 주세요. 자, 우리 한이품바님 나와주세요. 어? 여다나 팔고 하자고. 사람이 그래도 옆 하는 거보다 이게 낫잖아. 그러니까 누워가지고 한번 하고 옆 팔자. 말이 이상하네. 누워가지고 한번 하고 옆. 네, 그런 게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요번에는 제가 손에 손을 잡고, 예, 우리 이거는 원래 서커스에서 우리 한국 서커스에서 7인조, 제가 원래 공중제주 출신이에요. 그리고 줄도 차고 또 그네 타는 데 타고 또 우리 옛날에 서커스에서 보면 항아리 안에서 막 나와가지고 애기가 묘기하고 막 그런 장면 혹시 기억하세요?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거기 그런 묘기를 제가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한이품바 손 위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함성 한번 주세요. 아니 그나저나 나 근데 이거 섰을 때 여기 민망하지 않았어. 괜찮아. 섹시했어? 아이, 다음부터 의상을 준비해야지 안 되겠어. 오늘 둘째 생기겠어? 나 봐봐, 애기 난 사람처럼 엉덩이가 딱 달라붙어하고 몸매가 어? 밟지 말라고? 뭐 내가 언제 밟았어? 알았어. 그렇게 하면 손님들이 내가 뭘 이상한 짓을 한 줄 알잖아. 자, 우리 짱구. 그렇지. 난 니를 못 믿겠어. 그렇지. 마이크만 잡고 있어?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이럴 때. 말 치고 하면 하지도 않은 거 우리가 하잖아요. 이제 올라가요! 박수! 예.
아, 다음에는 이렇게 해갖고 딱 입 맞추는 걸 한번 시도해볼까? 오케이? 그러면 이거 잘 팔리겠지.
여러분들도 심심하시면 엄마 아버지랑 저녁에 이불 깔아놓고 이거 해봐요. 재밌어요. 예. <laughs> 어때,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예, 제가 아기 낳고 나서는 잘 안 했어요. 왜 우리 산모 엄마들은 다 아기 낳으신 분들 알 거예요. 아기 특히나 이 자연분만 하는 것보다 저는 배 가르고 수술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균형이 잡기가 힘들어요. 네, 그래서 이 박사님들도 하시는 말씀이 뇌 머리 수술을 하면은 조금 안 좋다 그러잖아요. 기억력도 많이 떨어지고. 근데 사실 이 뇌 머리 수술보다 배 가르는 게 더 예, 좀 힘들다고 해요. 많이 몸에 저기가 무리가 간다 해요. 그래도 열심히 하는 게 아직도 괜찮죠? 예, 이제 여름에는 진짜 내가 비키니 입고 여기서 이제 막 아크로바틱 할 거예요. 자, 동작 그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어디를 토끼려고 지금. 내가 지금 왜 이렇게 개고생을 했는데 연 하나 팔라고 개고생했는데, 야, 마음이 남자인데 갑니다. 아! 좋다! 참을 수도 있어요. 잊을 수도 있어요. 여자이기 때문에 행복도 빌 수 있어요. 그러나 당신은 남자야 남자인데 울기는 왜 우나요? 마음 약한 마음 약한 마음 약한 마음 약한 이 여자도 울지 않는데. 좋다! 견딜 수도 있어요. 잊을 수도 있어요. 여자이기 때문에 행복도 빌 수 있어요. 그러나 당신은 남자야 남자인데 울기는 여자야. 짱구 마음 약한 마음 약한 마음 약한 마음 뛰어나도 울지 않는데 그러나 당신은 남자다 남자인데 울기는 왜 우나요? 염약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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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여자도 울지 않는데 여자도 울지 않는데. 아, 그래도 안 가시고 엿 팔아주신 분들, 유름지 팔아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해요. 진짜.